자, x제곱 더하기 일분의 이엑스가 k다. 자, 분모 봐봐라. 분모. 이차 함수제. 이차와 상수밖에 없지. 분자 봐봐, 분자. 이엑스 일 차 하나, 일 차 하나 있지, 맞지? 나는 기함수야. 분모는 우함수, 분자는 기함수. 결국 기함수야. 요 기함수랑 y는 k라는 상수함수랑 적어도 실근 하나 있다. 는 말은 무조건 뭐 해라? 만나라 이 말이야. 됐나? 자, 이 차분의 일 차인데 분모는 이 차 우함수고 분자는 일 차 기함수 형태는 무조건 원점을 지나고 그래프 개형을 외우세요. 무한대로 가면 영으로 갑니다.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영으로 갑니다. 무조건 원점을 지납니다. 그래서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무조건 이렇게 그려집니다. 즉 극대가 되게 하는 놈이 있을 거고 극소가 되게 하는 놈이 있을 건데 서로 뭐다? 원점 대칭이야. 그래서 미분하면 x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분자 미분 분모 그대로 마이너스 분자 그대로 분모 미분. 그럼 분자는 뭐고? 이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지. 됐나? 일과 마이너스 일일 때 극값이지. 자, 일 넣으면 얼마고? 일이지. 아, 극대 얼마? 일. 극소 얼마? 마이너스 일. y는 k는 상수함수 어디 그려라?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등호 포함이다. 만나기만 하면 된다 했으니까 접해도 돼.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 끝.